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지금 어디 가느냐? 어, 어디, 어디, 어, 어, 그러게, 그러게. 지금 쭉 가면 되는데, 어, 어디 가냐면, 지금 치킨빵 사러 가고 있습니다. 치킨빵! 오늘 초복이잖아요. 초복은 무슨 날? 치킨 먹는 날, 삼계탕 먹는 날, 닭을 먹는 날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치킨빵을 판다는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 안전운전! 자, 저 웨스턴 조선 여기 여기 인포메이션.
조선 델리 베이커리 샵 여기 갈 것 같아요.
지하 일 층에 있대요. 기다려라, 조선 델리. 여기다. 찾았다. 허재원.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거 다 예약자래요, 예약자. 야, 이게 뭐다? 치킨빵, 치킨빵. 자, 치킨빵을 싸들고 연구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무사히 도착해서 먹방 시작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운명의 순간이 왔습니다. 자, 한번 열어봅시다. 와, 궁금하다. 오, 리본을 풀어봅시다. 열린다! 오! 냄새는 약간 피자 냄새? 오! 보이죠? 안녕 치킨. 널 이렇게 빵으로 만나는 건 또 처음이구나. 손을 약간 강남 스타일처럼 이렇게 해놨네. 그리고 여기 종이가 하나 있는데
Multigrain 삼복 브레드.
조속 델리만의 천연 발효종을 넣은 오곡 삼복빵입니다.
바삭한 식감을 살리고 옥쌀과 버섯, 닭고기, 마스카포네 치즈 등 어우러져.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손을, 와, 손이 붙었어, 붙었어. 손이랑 몸이랑 붙어있어. 오! 손 떨어진다. 오! <laughs> 날개를 뜯어서 먹겠습니다. 약간 치킨 먹는 느낌이다. friend chicken. 이게 빵이에요, 빵. 오, 닭 날개. 치킨 맛 안 나는데? 그냥 맛있는 빵인데? 이 반죽 있잖아요, 빵 반죽. 이거 할 때 치킨 삶은 물을 같이 넣어줬대요. 육수를 이용해서 만든 빵이라고 하는데, 자, 다리 한번 뜯어. 오, 뭐야? 안에 뭐 들었어? 잘 보세요. 치킨 다리인데 안에 오곡이 들어있네. 밤도 들어있고 은행, 그리고 다양한 양념이 들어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건 빵이 아니고 완전 삼계탕 먹는 느낌인데? 냄새는 약간 피자랑 삼계탕 섞어 놓은 그런 냄새? 그 이 빵을 계속 먹으니까 약간 삼계탕 국물 느낌 살짝 나네. 음, 이거 맛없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맛있는데? 자, 그러면 몸통을 한번. 오, 몸통에 엄청 뭐가 많, 우와, 보이세요? 오, 이거 뭐지? 오, 이 닭살 있다, 닭살. 오, 보이죠? 음, 맛있어. 닭이야, 닭. 진짜 삼계탕도 넣어놨네, 안에. 빵 겉에는 약간 질겨요. 안으로 갈수록 빵이 엄청 부드럽고 소스랑 같이 합쳐져서 더 맛있고, 허팝이 살아생전 먹어보지 못한 그런 맛이에요. 이거 왠지 치킨빵, 삼계탕빵, 닭빵, 이거 뭐야? 이거 맛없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로 맛있는데? 콜라를 먹겠습니다. 이거지. 보통 빵은 우유나 커피랑 같이 먹는데 이거는 콜라랑 먹어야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치킨이잖아, 치킨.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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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이거를 여기 찍어 먹어도 되겠다. 음, 이렇게 해서. 음, 왠지 외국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허팝 스타일은 여기 고추장 발라 먹어야 될 것 같아. 안 되겠어. <laughs> 피자 맛도 나면서 삼계탕 맛도 나는 오곡 삼계빵! 잼는 빵이야. 이 안에 치즈랑 크림 이런 거 한가득 넣고 딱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초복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삼계탕처럼 안에 소스를 담은 것 같은데, 이게 한 입 먹을 때 맛있었는데 계속 먹으니까 점점 맛없어진다. 맛에 있어서는 십 점 만점에 삼 점. 근데 모양이나 이벤트성에 있어서는 십 점 만점에 몇 점? 십 점 드리겠습니다. 한 가족에 한 마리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한 입씩 먹어보는 정도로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초복인데 닭다리 하나 먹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면서 삼계탕, 치킨 많이 많이 드시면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사실 여기 한 마리 더 있거든요. 두 마리 샀는데 남은 거는 우리 카메라맨이랑 같이 초복을 기념하면서 먹어보겠습니다.